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네, 드라이브 티비입니다. 나중에 이름이 또 바뀔 수 있지만 일단 제 이름은 드라이버, 네, 드라이브 티비이기 때문에 드라이브라고 하겠습니다. 스페솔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에 했던 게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제가 실수로 실수로 지워가지고 다, 다, 다시 영상을 찍게 됩니다. 출석부 다 하고 넥슨 레드. 여러분, 저보다 음, 소위인 사람들은 저한테 친추 좀 걸어주십시오. 제 이름은 저부티투입니다. 먼저 일 대일을 먼저 해보도록 하죠. 박혜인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저보다 계급이, 계급이 낮으신 분이네. 오씨. 역시 뒤를 조심하라. 여기 있습니다. 와봐, 와봐. 그렇지! 병아리가 이겼습니다. 초보를. 이번에는 음, 음, 라운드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전 여기 말고 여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케이. 이기자. 오후 한 일곱 시에는 엄마 아빠가 오셔가지고 영상을 잘 못 찍는데 지금 여섯 시 삼십육 분 엄마만 있어가지고.
뭐야? 어, 그렇게 안 이런 건 넣어놔야지. 저거 지금 콘센트 이렇게 처박아 둔 거야, 성인이?
음. 아하. 아, 여기 대기, 대기 있어야겠다, 씨. 오케이. 뭐야, 씨. 안 돼! <coughs> 그리고 나는, 나, 나는 드라이브보다 잘하겠다 하는 사람은, 네. 나는 드라이브보다 잘하겠다 하는 사람은, 네. 친추 걸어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랑. 망했어, 이거. 총이 안 좋아해. 아니. 오케이. 아씨, 아씨, 스틱이. 오케이. 우리 팀이야?
우리가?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말고. 정식으로 정식 한번 해보죠. 아, 이미 싫어. 사람들 다 성격이 있잖아요. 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방송 찍, 찍는 게 너무 오래 안 돼가지고. 저도 유명해지고는 싶죠. 네. 전 방송을 아직 잘 찍지 못하기 때문에 네, 네, 그렇네요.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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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중지하다. 아따, 어때다, 어때, 비. 아, 나 맨날 오십사. 오십 세 개나 했어요. 오십 대 내가 제일 잘해. 오케이. 샷. 와. 일, 이, 삼이다. 여기서 음, 다음으로 뭐요? 제 피가 많이 없었나? 떨어지기. 아! 그래도 이긴다. 여러분 냉면 좋아하시나요? 전 냉면 좋아합니다. 오, 욕했다, 씨. 저는 편집을 잘 할 수가 없어가지고 영상을 잘 찍지를 못해요. 일단 좀, 저. 야, 디티 좋았다. 아째! 오킬 사 데스. 자, 도라, 드라이버보단 잘하겠다 하는 사람은 네, 친추 걸어주십시오. 그리고 네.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이 스스로를 한번 해봤, 스페셜 솔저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아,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죠? 여기 위에 해골 모양, 예, 팀전과 라운드전, 클랜전, 칼전, 클랜 칼전, 클랜 칼전, 저격전, 권총전, 수류탄전, 샷건전, 깃발전, 일 대일전, 초보팀전, 중수팀전, 고수팀전, 대두전, 좀비전, 생존전, 협동전, 도수잡기, 훈련소가 있으니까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다운, 아, 봐주세요. 뭐야? 피부를 써? 뭐야, 뭐야, 뭐야. 바뀌었죠? 저는 피구공을 씁니다. 아이고, 피구공. 예, 그렇죠. 예, 기, 그래도 드라이버보단 잘하겠다 하는 사람은 친추 걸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뵈야겠죠. 네, 그러면 안녕.